마태복음 23장 13절로 28절. 제가 믿은 지 얼마 안 돼서 충현 기도인의 집회에 참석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집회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흰 모자, 흰 옷, 흰 신발 등을 온통 흰색으로 치장한 현신의 권사님이 강단에서 몇 마디 하고는 주님께 영광을 연신 외치셨습니다. 그리고 그 강단 옆에는 휠체어 탄 환자가 있었습니다. 이분에게 그 권사님이 머리를 툭 치며 주님께 영광하니까 이분이 벌떡 일어나 강단을 뛰어다녔고 모두들 놀라워했습니다. 치유의 역사를 제 눈으로 목도한 날이었습니다. 이처럼 현신의 권사님 하면 신유의 은사를 행하시는 분으로 널리 알려진 분이며 많은 사람이 치유를 받았습니다. 이분이 주님 앞에서는 신비로운 체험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현 권사님은 자신이 주님의 이름으로 많은 치유 능력을 행함으로 주님께로부터 칭찬과 인정을 받을 줄 알았는데 주님은 권사님에게 나는 모른다고 하는, 너를 모른다고 하는 충격적인 말을 듣게 되었습니다. 이 일로 인해 자신의 신앙을 새롭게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현신의 권사님, 자신이 자신을 볼 때 주님께 인정받는 충성된 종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아니라는 것이죠. 이렇듯 내가 보는 나와 주님이 보는 나는 엄청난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내가 보는 나는 과연 정확한가 돌아보아야 하죠. 내가 보는 내가 미화되고 얼마든지 착각 속에 있을 수 있습니다. 내가 보는 나는 빙산의 일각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실체를 모를 수 있다는 것이죠. 나의 참모습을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길은 주님 앞에 섰을 때 나의 진면목을 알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사도 바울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가 주님을 믿기 전 바리새인으로 있을 때 그는 자신의 신앙은 흠을 찾아볼 수 없는 완벽한 신앙으로 큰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누구보다 율법에 정통했고 탁월한 학식과 경건 생활은 그로 하여금 나는 의로운 자라 확신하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어디까지나 사도 바울의 생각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주님 앞에 섰을 때 그는 비로소 자신의 실체를 보게 되었습니다. 자신이 의롭다는 것은 거품이었고 포장된 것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의 실체의 모습은 잿덩어리였음을 깨닫고 그런 고백을 합니다. 죄인 중에 괴수, 죄인 중에 상죄인이 자신이라고 말이죠. 주님 앞에 섰을 때 그의 민낯을 비로소 보게 된 것입니다. 계시록 2장에서도 에베소 교인들을 보면 인간적으로 볼 때 하자가 전혀 없는 신앙입니다. 칭찬받아 마땅한 신앙입니다. 열심히 특심하고 진리 수호를 위해서 애쓰고 아무튼 훌륭한 신앙입니다. 하지만 주님은 말씀하시죠. 가장 중요한 처음 사랑을 잃어버린 자라고 말이죠. 주님 앞에 설 때 모든 것이 드러나게 됩니다. 속일 수가 없습니다. 주님은 오늘 말씀에 바리새인과 서기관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날마다 기도를 쉬지 않는 기도의 사람입니다. 시장통에서 수시간씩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팔을 불며 구제하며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며 말씀의 그 상자를 이마에 붙이고 다니며 말씀을 사랑하고 철저한 신앙생활, 헌금생활을 합니다. 자신들이 볼 때 너무나 잘 믿습니다. 스스로의 신앙에 대견해 했습니다. 칭찬과 인정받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다고 생각을 했죠. 모든 이들이 따라야 할 롤 모델 신앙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런 그들의 시각과 예수님이 보는 그들의 시각의 차이는 엄청난 차이였습니다. 주님의 말씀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최악의 평가를 받게 된 것이죠. 천국문을 닫는 자요, 영적 소경이요, 생쇼하는 위선자, 종교놀이하는 연기자라고 하는 악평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그들의 실상이었던 것이죠. 그리하여 주님은 그들에게 저주의 선언을 하시고 계십니다. 화 있을진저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받을 자라고 말입니다. 주님이 그들을 저주한 것은 그들을 심판을 하는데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회개할 기회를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잘못을 깨달아야 회개로 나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윗을 보면 인간 그도 죄가 있었습니다. 다윗은 나단 선지자의 그 죄의 지적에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했다는 데서 그의 위대함이 돋보이는 것입니다. 내가 보는 나 얼마든지 뻥튀기 될 수 있습니다. 남이 보는 나, 남의 평가 또한 빙산의 일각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정확한 것은 나의 실체를 아는 것은 주님 앞에 섰을 때입니다. 날마다 말씀 앞에 나를 돌아보는 것이 주님 앞에 서는 것이요, 성령님의 깨우침에 자신을 돌아보는 것이 주님 앞에 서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도 주님 앞에서의 삶으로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인정받는 하루가 되어야겠습니다. 할렐루야.